슈퍼마켓과 편의점 음식은 가장 손쉽게 비만을 초래한다. 설탕, 지방, 소금의 혼합물은 우리의 자제력을 가차없이 무너뜨린다. 그 중독성은 코카인과 다르지 않다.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과식의 종말, 데이비드 A. 케슬러가 쓰고 문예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부제는 탐욕스러운 식욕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입니다. 행복한 밥상의 저자 마이클 폴란은 인간의 식욕과 그것을 이용하는 식품 산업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책은 대재앙이 되어버린 오늘날 미국의 식단에 대해 국가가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는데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라고 추천했습니다. 이 책의 탄생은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저자는 거대 담배 산업과 전쟁을 치렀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제 저자는 인류의 재앙인 비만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자 소개, 데이비드 A. 케슬러. 세계 최고의 슬픔과 애도 분야 전문가다. 그는 삶과 죽음의 맨 가장자리로 몰린 수천 명의 사람과 함께 해오면서 행복의 비밀을 배웠으며 비통한 상실을 겪은 뒤에도 그 지혜를 잃지 않았다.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이자 정신의학자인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박사와 베스트셀러 인생 수업, 상실 수업을 공동 집필한 바 있다. 단독으로 쓴 책에는 환영, 여행, 붐비는 방, 생이 끝나갈 때 준비해야 할 것들 등이 있다. 책의 큰 목차, 서문, 당신이 타깃이다. 일 부, 설탕, 지방, 소금. 이 부, 식품산업. 삼 부, 조건반사 과잉 섭취. 사 부, 치료이론. 오 부, 음식의 재구성. 육 부, 과식의 종말. 이제 책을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타깃이다. 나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할 때면 과식 습관이 있는 사람을 찾아내곤 한다. 어렵지 않다. 과식을 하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게 행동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유달리 활기차게 음식을 공격한다. 입에 있는 음식을 미처 삼키기도 전에 또 다른 음식을 입에 넣으려 한다. 그들은 웬만해서는 접시에 음식을 남기지 않는다.
이 책의 탄생 배경은 오프라 윈프리 쇼였다. 어느 날 오프라 윈프리 쇼를 보고 있었다. 심리학자 필 박사가 사람들이 비만해지는 이유는 무엇이며 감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가 방청석을 향해 지원자 한 사람만 나와달라고 하자 사라라는 이름의 체격이 크고 잘 차려입은 여자가 앞으로 나왔다. 필 박사는 한 손을 사라의 어깨에 대더니 자신을 파괴하는, 그러니까 체중을 늘게 하는 행동에 대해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했다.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고 했다. 처음에 사라는 활짝 웃으며 이야기했다. 나는 계속 먹어요. 그러면서 작은 소리로 킥킥 웃기도 했다. 배고플 때도 먹고 배가 고프지 않을 때도 먹어요. 기쁠 때도 먹고 슬플 때도 먹죠. 필 박사는 사라에게 그럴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얘기해보라고 했다. 사라가 실패했다는 느낌이 든다고 고백할 때부터 그녀의 얼굴빛이 변하기 시작했다. 사라는 스스로를 뚱뚱하고 추하다고 표현하는가 하면 그런 행동 때문에 실망감과 좌절감을 느낄 때가 많다고도 했다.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나는 할 수 없다고, 내게는 의지력이 없다고 느끼는 거죠. 사라는 눈물을 참으면서 모든 관심이 먹는 것에 집중된다고 이야기했다. 왜 먹는지, 무엇을 먹는지, 언제 먹는지, 누구와 먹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만 온통 생각하는 거예요. 나 자신이 싫어요. 필 박사가 방청석을 돌아보며 물었다. 사라의 이야기에 공감하는 분이 얼마나 되나요? 방청객 중 삼분의 이가 손을 들었다. 사라가 치르고 있는 전쟁은 분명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내용이었다. 사실 나도 공감하는 부분이었다. 사라와 나, 그리고 우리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기로 했다. 체중 문제와 싸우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의사의 관점에서 더 자세히 들어보았다. 그리고 사람들이 음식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면밀하게 관찰했다. 사라 같은 사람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얼마 안 가서 명확히 알 수 있었다.
앤드류라고 하는 마흔 살의 저널리스트와 이야기를 나눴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키에 몸무게가 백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다. 앤드류는 세계의 전쟁터를 용감하게 누비며 기사를 쓴 사람이었다. 그는 성전주의자, 자살 폭파범, 전쟁으로 단련된 군인들 앞에서도 겁을 먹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탁자에 초콜릿을 놓자 그는 굉장히 힘들어했다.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인터뷰할 때 탁자 위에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에 대해 생각하느라 시간의 절반을 소비합니다. 그가 마음속에서 나오는 대화는 이봐, 맛있어 보이잖아. 먹어도 돼. 또는 내게는 필요 없는 음식이니까 먹지 않을 거야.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 그의 갈등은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시간이 지나도 절대 누그러지지 않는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음식은 내 적이며 나 또한 나 자신의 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식에 대한 욕구는 통제가 되질 않아요. 앤드류는 점심시간이면 버터와 함께 나오는 따뜻하고 신선한 빵의 유혹에 흔들린다. 도심 거리에서는 스타벅스가 그를 부르는 것 같고 집에서는 냉장고가 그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유혹은 계속되고 또 계속됩니다. 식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처럼 앤드류 또한 음식을 그가 거쳐야 하는 장애물 훈련장으로 본다. 앤드류에게는 슈퍼마켓과 편의점에 가는 일이 특히 힘든 도전이다. 앤드류는 자신이 음식 사운드 트랙이라고 이름 붙인 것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아침에 시리얼 한 그릇을 다 먹어치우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무실에서 옥수수 머핀을 또 사 먹으면 안 되니까 출근할 때 바나나와 사과를 가져가자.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고 이내 음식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찬다. 나는 혼잣말을 합니다. 점심때는 뭘 먹을까? 세 시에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하지? 저녁 때는 뭘 먹지? 맛있는 걸 먹으면 좋겠는데. 앤드류의 경우 음식의 유혹을 최대한 자제하는 날에는 약 천오백 킬로칼로리를 먹는다. 그가 감량을 위해 목표로 정해놓은 양이다. 하지만 그 다음 날에는 오천 킬로칼로리를 먹는다. 그는 포만감을 좀처럼 느끼지 못하며 자기처럼 음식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당혹감을 느낀다. 자살 테러보다 음식에 별 관심 없는 사람들이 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앤드류는 정말 진지하게 말했다. 설탕, 지방, 소금은 더 많은 설탕과 지방과 소금을 먹게 만든다.
음식 섭취가 어떻게 더 많은 음식 섭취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왜 항상성이 지속적인 공격을 받는지 이해하려면 감칠맛의 개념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은 어떤 음식이 입에 맞으면 그것이 맛이 좋다고 말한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어떤 음식을 두고 맛이 좋다고 할 때 이는 식욕을 자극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더 먹게 만드는 그 음식의 특성을 주로 말한다. 감칠맛에는 물론 맛이 포함되지만 결정적으로 그 용어에는 그 맛을 찾도록 하는 동기도 포함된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은 음식을 원하는 것이다. 감칠맛은 특정한 음식이 사람들의 모든 감각을 어떻게 끌어들이는가로 주로 결정된다. 아주 맛있는 음식에는 대개 설탕과 지방과 소금이 함께 들어있다. 맛있는 음식들의 특징들 모두가 식욕을 자극한다. 필요한 칼로리를 섭취한 지 한참이 지나서도 계속 입속에 음식을 집어넣게 만드는 것은 진짜 배고픔이라기보다는 자극 혹은 그 자극에 대한 기대다. 잉글랜드 브리스틀 대학교의 생물심리학자 피터 로저스는 이렇게 말한다. 맛있는 음식은 식욕을 자극합니다. 맛있는 음식은 먹도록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달콤한 음식을 좋아한다. 설탕물 몇 방울을 신생아에게 먹이면 얼굴 표정이 금방 환해진다. 맛이 달콤할수록 신생아들은 더 좋아한다. 시애틀 워싱턴 대학교의 아담 드레브노프스키는 사람의 미각과 음식에 대한 선호, 음식의 선택에 대해 삼십 년간 연구했다. 다른 동료들과 마찬가지로 그 역시 처음에는 설탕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사람들이 단 음식을 그처럼 좋아하는 이유가 단지 설탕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르기까지 아무도 지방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 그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이 설탕만이 아닌 지방과 설탕의 결합이라는 사실을 알아냈다. 지방은 음식의 고유한 특징, 맛, 향기의 근원이며 음식의 감칠맛을 결정합니다. 그는 다섯 가지 유제품에 다양한 양의 설탕을 첨가했다.
무지방 우유에는 지방이 거의 없었지만 크림과 홍화유의 혼합물에는 지방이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었다. 사람들은 가장 좋아하는 것을 골라보라는 요구를 받았다. 그들은 단맛이 첨가된 무지방 우유로 만든 제품과 단맛이 없는 크림으로 만든 제품에 낮은 점수를 주었다. 그리고 저지방과 고지방 제품에 똑같은 양의 설탕을 섞은 것을 두고는 예외 없이 고지방 제품을 선택했다. 지방과 설탕의 수준 모두가 선호도에 영향을 주었다. 미국의 패밀리 레스토랑인 치즈케이크 팩토리의 요리사들은 레스토랑의 설립자인 데이비드 오버톤에게 새로운 메뉴를 승인받을 때 이 사실을 강조했다. 닭 요리에 시럽을 입혀 단맛을 내거나 음식에 버터를 더 많이 넣어 요리할 것을 제안했다. 설탕과 지방이 결합된 맛이야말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이며 가장 많이 찾는 맛이다. 미각을 만족시키는 기술은 이 두 가지를 최적의 양으로 혼합하는 데에 달려있다. 이 기술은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 기술로 음식을 최고로 맛있게 만들지만 자칫하면 음식을 너무 달거나 너무 기름지거나 너무 짜게 만들 수도 있다. 대개의 사람들에게는 지복점이라는 것이 있다. 지복점이란 사람들이 설탕, 지방 혹은 소금에서 최대한의 즐거움을 얻는 지점을 말한다. 과학자들은 이 점을 거꾸로 된 유자형 곡선으로 설명한다. 이 곡선의 꼭대기에 있는 지복점에 도달할 때까지는 설탕이 많이 첨가될수록 음식은 더 좋은 맛이 난다. 하지만 그 지점을 넘어서면 맛이 떨어진다. 달콤한 음료수의 경우 지복점은 약 십 퍼센트다. 그 이상으로 당분이 들어가면 너무 단맛이 나며 사람들은 그런 음료수를 별로 즐기지 않는다. 식품산업 전문가에 따르면 소금 곡선도 설탕과 비슷하지만 좀 더 가파르다고 한다. 소금은 설탕에 비해 더 큰 효과를 낸다고 그는 설명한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의 양이 조금만 많아져도 음식이 짠맛을 낼 수 있다. 소금에 대한 지복점은 음식에 따라 조금씩 달라진다. 가령 사람들은 수프를 먹을 때는 포테이토 칩이나 크래커에 비해 소금이 덜 들어있는 것을 선호한다. 설탕과 소금과 지방의 혼합이 적당할 때 음식은 더 자극적이 된다.
설탕, 지방, 소금이 많이 든 음식을 먹다 보면 당연하게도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된다. 뉴저지 의과대학의 의사며 교수인 베리 레빈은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이 사실을 증명했다. 이 실험에서 한 그룹의 쥐는 고칼로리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때 많은 양을 먹는 품종으로 길러 비만 경향을 띠게 했다. 다른 한 그룹의 쥐는 많이 먹지 않는 비만 저항 경향을 띠게 했다. 필요한 칼로리를 다 섭취하고 나자 비만 저항 경향을 띠는 쥐들은 비만 경향을 띠는 쥐들보다 음식 섭취를 훨씬 빨리 줄였다. 하지만 양쪽 쥐들 모두에게 설탕과 지방이 많이 든 진한 액체를 주자 상황이 달라졌다. 쥐들 모두 실컷 먹었다. 레빈은 그처럼 맛있는 혼합물을 주자 쥐들이 정신없이 먹었다고 말했다. 지방과 설탕 함량을 모두 높인 음식을 먹이면 고칼로리 음식을 먹는 비만 경향 쥐만큼 빨리 뚱뚱해진다. 음식의 종류가 다양하고 음식을 어디서든 쉽게 얻을 수 있는 환경은 과식을 더욱 조장한다. 앤서니 스클라파니는 시카고 대학 대학원생이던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과식을 부추기는 요인이 무엇인지를 연구하기 시작했다. 고지방 음식을 먹인 쥐들은 특별한 맛이 없는 일반적인 사료를 먹인 쥐들보다 무게가 더 늘었지만 그 결과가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 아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앤서니 스클라파니가 실험실 의자에 쥐 한 마리를 놓았는데 우연히도 바로 옆에는 고칼로리, 고당분 시리얼이 떨어져 있었다. 그때 쥐가 시리얼을 재빨리 집어먹는 것을 보고 그는 놀랐다. 스클라파니는 우연하게 발견한 이 사실을 근거로 좀 더 체계적인 실험을 했다. 우선 실험용 쥐들이 고칼로리, 고당분 시리얼의 맛에 익숙해지도록 만든 다음 쥐들을 마당에 풀어놓았다. 마당 맞은편에 실험실용 사료를 놓았을 때는 굳이 가서 먹으려 하지 않았다. 다음에는 슈퍼마켓 음식으로 실험을 해보았다. 초콜릿칩 쿠키, 소시지, 치즈, 바나나, 마시멜로, 밀크초콜릿 등 그가 쥐들에게 먹인 음식은 어느 식료품점에서나 살 수 있는 것들이었다. 열흘이 지나자 슈퍼마켓 음식을 먹은 쥐들은 실험실용 사료를 먹은 쥐들보다 무게가 더 많이 나갔다.
슈퍼마켓 음식을 먹은 쥐들은 계속 무게가 늘었고 결국에는 음식을 조절한 다른 쥐들에 비해 두 배가 되었다. 스클라파니는 쥐에게 아주 맛있는 슈퍼마켓 음식을 먹이는 것은 비만을 초래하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결론지었다. 쥐들이 왜 계속 먹었을까? 에너지 섭취와 소비의 균형을 이루는 항상성 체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왜 쥐들은 무게를 조절하지 못한 걸까? 스클라파니는 이러한 질문들에 단 한마디로 대답했다. 맛있는 음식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은 체중 증가를 유발하는 충분 조건입니다. 다른 과학자들이 수집한 증거들과 스클라파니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동물이 설탕과 지방 함량이 높은 다양한 음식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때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는 생물학적 체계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 역시 이와 유사한 결과를 보인다. 특히 사람들에게 그가 좋아하는 음식을 제공할 때 그렇다. 한 연구에서 실험 참가자들에게 일주일 동안 먹은 음식을 계속 기록하고 식사할 때마다 자신의 선호도를 일에서 칠까지로 등급을 매기도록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지방과 고당분 음식에 높은 점수를 주었다. 당연한 결과겠지만 사람들 역시 그런 음식들을 더 많이 먹었으며 매끼 삼 점 이하의 음식에 비해 칠 점인 음식을 십사 퍼센트 정도 더 섭취했다. 또 다른 실험에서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원들은 남성 피실험자들을 방에 가두어 놓고 그들의 음식 섭취 경향을 관찰했다. 처음 며칠 동안은 그들에게 당시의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음식을 제공했다. 아마도 결과가 짐작될 것이다. 무제한으로 먹을 기회가 주어지자 참가자들은 매일 평균 사천오백 킬로칼로리를 먹었다. 어떤 사람은 칠천 킬로칼로리 가까이 섭취했는데 이는 햄버거 이 킬로그램과 맞먹는다. 이런 실험 결과는 지방과 설탕의 혼합물이 강력한 강화인자라는 과학적인 증거다. 나는 사라 워드에게 지방과 설탕이 든 음식물의 영향이 얼마나 강력한지 물었다. 사라 워드는 쥐들이 보상을 얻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는 한계점이 코카인에 대한 한계점보다 약간 아래라고 대답했다. 쥐들이 둘 중 어느 쪽을 얻을 때도 거의 비슷하게 노력을 한다는 의미였다.
지금까지 데이비드 에이 케슬러의 과식의 종말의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인터넷 서점에 올라온 믹스 스토리님의 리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백 하나 해볼까요? 전 야식을 즐겨했습니다. 과자든 통닭이든 믹스커피든 밤에 뭔가를 먹지 않으면 허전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배가 고프지 않은데도 후라이드의 바삭한 식감이나 햄버거와 감자튀김과 톡 쏘는 탄산의 조합이 그리워서 통닭을 시켰습니다. 막상 몇 조각 먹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다음 날이면 이젠 그러지 말아야지 다짐하고도 밤만 되면 뭔가를 먹고 있는 제 자신이 못마땅하기 그지없었죠. 정신과에 가서 상담을 받아볼까? 위가 팽창감과 공복감을 헷갈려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고민도 했었습니다. 제 자신이 마치 야식 중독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태까지 저는 과식을 개인의 의지력 문제 또는 습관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 언제나 패배자였죠. 그런데 이 식품산업이 어떻게 우리를 과식하게 하는지, 얼마나 치밀하게 우리를 조종하는지 알고 나서 많은 것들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요즘 저는 저만의 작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군것질 안 하기, 가공식품 먹지 않기, 외식하지 않기, 자연에서 얻어지는 것만 먹기. 믹스스토리님의 리뷰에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믹스스토리님의 결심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가공식품의 중독에 빠져있는 것은 아니신지요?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가공식품 산업을 지탱하는 든든한 지지자였습니다. 주말이면 박스 한가득 과자를 채워서 귀가하곤 했습니다. 시체처럼 소파에 누워 가공식품의 달콤함과 바삭함에 취해 있었습니다. 설탕, 소금, 지방의 혼합물이 온 몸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물론 폭식한 후 밀려오는 후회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년 전부터 가공식품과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자연스럽게 편의점과 마트에게 이별을 고했죠. 개인적으로 동물성 단백질보다 해로운 것이 가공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제된 가공식품은 달콤하지만 위험한 창조물입니다. 가공식품은 우리의 만족 포화도를 귀신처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공식품과의 결별을 선언해 보시면 어떨지요?
처음에는 많이 힘들 겁니다. 하지만 새로운 삶을 얻으실 겁니다. 변화를 시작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끝으로 이 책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과거에 방송됐던 유진규 피디의 맛의 배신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으로 출간된 맛의 배신도 아주 잘 쓰여진 책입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